자, 이번 강좌는요, 회사를 소개하는 기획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처에 회사를 소개하기 위해서는 믿음을 줄 수 있고 업무를 확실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느낌으로 작성을 하, 하셔야 되겠죠. 자, 어, 회사를 소개해주는 기획서 중에 주요 연혁과 그 다음에 조직 구성하는 슬라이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할 수 있는 슬라이드 크기를 사 대 삼의 슬라이드 크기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메뉴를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 크기에서 사 대 삼의 크기로 바꾸시는데요. 자, 이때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를 눌러보시게 되면 아, 저희가 이 작업 공간, 문서로 말하면 용지 크기가 되겠죠. 자, 슬라이드 크기에서 지금 와이드 스크린을 어, 사 대 삼의 그 슬-, 화면 슬라이드 쇼 크기로 바꾸시면 돼, 변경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제 문서를 인쇄를 목적으로 하실 때는 에이사 용지로도 바꾸실 수가 있고, 또한 예, 용지의 방향을, 슬라이드 방향을 바꾸, 변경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 지정에서 슬라이드 크기를 변경하실 수 있겠고요. 자, 지금은 화면 슬라이드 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누르시고요. 자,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 슬라이드 크기를 변경하신 후에 지금 보시면, 자, 이거는 제목 레이아웃이라고 해서 슬라이드의 구조가 지금 제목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홈 메뉴를 누르셔서 레이아웃을 빈화면으로 변경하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작업을 하기 위해서 배경을 바꾸실 건데요. 자, 배경 자체를 바꾸시는 방법이 있고요. 자, 어, 마스터에서 배경을 설정해 놓고, 어, 모든, 어, 슬라이드에 적용시키는 그런, 어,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보기 메뉴 누르시고요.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배경과 글꼴을 미리 설정을 해 놓는다면, 어, 다른 슬라이드를 삽입해서 작업을 하실 때 통일감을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디자인 테마에서 예, 그 개념을, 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배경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 마스터에는 여러 가지 이제 레이아웃이 있는데요. 어, 맨 위에 있는 예, 균형 슬-, 마-, 어, 균형 슬라이드에서 작업을 해야 모든 슬라이드에 공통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이 슬라이드의 배경을 바꾸기 위해서는, 자, 여기 배경 그룹에서, 자, 배경 서식 상자를 불러낸 다음에, 아, 그림 파일을 불러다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예, 눌러주시면, 자, 그림을 불러올 수 있도록 파일 버튼을 눌러서, 자, 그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림을 가지고 오고요. 배경 서식이라는 그림을 어, 포토샵이나 기타 무료로 어, 배포하는 인터넷에서 저, 어, 그 이미지를 찾아서 저장하셔도 됩니다. 자, 배경 서식을 가져다가 이렇게 채워 놓고요. 자, 그 다음에 글꼴, 자, 이 제목 위에 있는 이 제목을 선택해서, 자, 글꼴은요, 홈에서 굵게, 그 다음에 텍스트 그림자와 그 다음에 글자색을 흰색으로, 배경색으로, 흰색 배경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설정을 하신 후에요. 자, 이제 마스터 어, 설정을 끝냅니다. 그러면 슬라이드 마스터 누르시고 마스터 보기 닫기 눌러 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배경을, 슬라이드 배경을 이제 고쳐 놓으신 상태에서, 자, 새로운 슬라이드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 번 슬라이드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슬라이드가 하나가 삽입이 되는데요. 어, 먼저 삽입된, 어, 만들어진 슬라이드 레이아웃이 그대로 복제가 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레이아웃의 종류를 바꾸실 때는, 자, 여기서 바꾸실 수가 있고요. 새 슬라이드를 삽입하면서 새로운 구성으로 새로운 레이아웃을 선택할 때는, 자, 이런 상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어, 콘텐츠 두 개라는 레이아웃으로 예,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한 슬라이드가 필요 없다라고 했을 때는요. 자, 미리 보는 창에서 슬라이드를 delete 키를 눌러서 어, 지우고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스터의 배경, 예, 배경을 바꾸시는 방법은 직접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방법도 있고요. 포토샵을 이용해서 또는 아, 무료로 피피티, 무료로 이미지를 나눠주는 곳에서 가지고 오셔서 적당히 고쳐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거는 다른 강좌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기에 삽입 메뉴를 눌러서 그림을 가지고 옵니다. 이 배경에 적절한 회사 이미지 그림을 삽입을 해서, 자, 조금, 예, 조절을 해보죠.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자, 이 기업 이미지에 맞는 사진을 가져다가 포토샵 등에서 꾸며 놓은 거죠. 꾸며서 어, 이렇게 가져 놓으시면 삽입을 하시면 되고요. 이 삽입된 이미지를 또, 어, 이 서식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다른 느낌으로 꾸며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꼭, 예, 이렇게 해서 좀 흐리게 할까요? 예, 자, 조금 다른 느낌으로, 예, 작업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그 위에 이제 여러분이 연혁을 이제 회사가 발전된 과정을, 예, 화살표 도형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러면 아, 삽입 메뉴에서 도형 중에 아, 블록 화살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해서 하단 부분에 적당한 크기로 그려주시는데요. 아, 높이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자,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발전돼 가는 형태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화살표를 선택을 한 겁니다. 자, 이 이제 이 화살표를 꾸미기 위해서 도형 서식 상자가 필요해요. 그러면 도형 어, 그리기 도구에 도형 스타일의 자, 도형 서식 상자를 불러서 같이 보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때로는 이 서식 메뉴에서 작업을 하고요. 아, 여기서 선택하기가 좀 불편한 건 자, 서식 상자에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형 효과를 어, 설정을 할 건데요. 자, 도형 효과, 그 다음에 아, 기본 설정에 보시면요, 삼 차원 옵션이라는 그런 어, 메뉴가 있는데요. 아, 이런 입체 효과를 주기 위한 도구인데 삼 차원 옵션을 누르면 자, 오른쪽에 도형 서식 상자의 어, 효과 중에서 지금 삼 차원 서식 상자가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깊이값가 있는데요. 조금 내리겠습니다. 자, 이 깊이를 이십 피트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채우기로 들어가서 자, 이 서, 도형 서식 상자의 채우기를 아, 눌러서 채우는 색을요, 그라데이션으로 채워볼까 합니다. 자, 그라데이션 예, 눌러 놓고요. 자, 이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에 보면요, 미리 설정이라고 해서 어, 값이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자, 저는요, 가운데 그라데이션 강조 사라고 지금 화면 바깥쪽으로 빠져 있는데, 그라데이션 미리 설정해 보면 자, 어, 그라데이션 강조 사 번 스타일을 선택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그라데이션에서, 그라데이션에 대한 설명을 잠시 드려보면은요. 자, 다른 도형을 가지고 설명을 제가 드릴까 합니다. 자, 예시로 도형 하나를 선택을 하고요. 자, 이 도형에 그라데이션을 채우겠다라고 했을 때, 자, 지금 미리 설정을 이용을 했거든요. 자, 미리 설정을 제가 눌렀습니다. 그러면 이 그라데이션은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중지점 일, 중지점 이, 중지점 삼 세 가지로 지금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중지점을 추가 삭제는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이용하시는데요. 자, 가운데 중지점 이를 선택하고요. 자, 삭제를 누르게 되면 두 개의 중지점으로 예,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중지점의 색을 제가 예, 노랑 강, 황금색 강조 사로 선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중지점 일의 색을 자, 그, 어, 색 강조 사 오십 퍼센트 더 어둡게라고 맨 끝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자, 이렇게 색을 바꿀 수가 있고요. 그 가운데 다시 중지점을 추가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 마우스를 클릭하면 중지점이 하나가 추가가 되는데요. 자, 이 중지점의 색을 좀 다른 색으로 바꿔보죠. 자, 이렇게 해서 중지점이라는 개념, 그라데이션에서 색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그 포인트 지점을 중지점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그 중지점의 색을 변경하실 수가 있고, 자, 위치의 경우는요, 그냥 드래그를 하시면 됩니다. 이 중지점의 버튼을 드래그해서 바꾸실 수가 있고요. 자, 이 그라데이션에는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은 선형 그라데이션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방사형, 그러니까 원형이 되겠죠. 원형 그라데이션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변화를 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사각형, 그 다음에 경로형 등의 아, 종류를 선택해서 또 변화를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각각의 중지점마다 어, 다시 한번 선형으로 좀 바꾸죠. 자, 이렇게 해서 어, 각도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도도 예, 그 그라데이션의 방향을 이제 바꾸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개념을 가지고 그라데이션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자, 밑에 지금 숨어져 있는 이걸 보시게 되면은 투명도 부분에 있어서, 자, 투명도를 누르게 되면 그라데이션과 함께 또 이렇게 예, 불투명, 투명도를 조절해서 또 다른 느낌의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그라데이션의, 그라데이션의 이 중지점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 화살표의 어, 효과를 좀 더, 어, 바꿔 변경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선택한 이 그 그라데이션, 예, 채우기 색을 좀 채워봤고요. 자, 계속해서 조금 더 꾸며보기 위해서요. 선을 예, 없애겠습니다. 그러면 채우기를 닫고 선에서 자, 선 없음을 선택을 하세요. 자, 선을 없앴습니다. 자, 그리고 입체감 있게 좀 느낌을 주기 위해서 도형 효과의 그림자를 어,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림자를 선택한 다음에는 그림자의 방향을 우리가 오프셋이라고 하는데요. 바깥쪽 오프셋 아래쪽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바깥쪽 그룹의 아래쪽을 선택을 해주시고, 이 아래쪽에 이제 그림자가 들어가는데 그림자의 깊이라든가 투명도, 크기 등을 조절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투명도는 육십으로, 그 다음에 크기는 백, 그 다음에 흐리게 하는 것은 십 피티, 네, 그 다음에 각도 구십, 그 다음에 거리는 그림자 거리가 떨어져 있는 정도는 팔 피티 정도로 해서, 자, 이렇게 조금 느낌을 다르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다, 이제 이 화살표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 삼 차원 회전이라는 어, 효과를 이용할 텐데요. 삼 차원 회전을 눌러주시고, 아, 미리 설정 이 부분에 예, 오셔서 원근감 낮은 경사. 자, 원근감에 보시게 되면 이름들이 각각 있는데요. 낮은 경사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지금 화면 바깥에 있지만, 자, 이렇게 이름표가 있다라는 걸 아시고요. 원근감 낮은 경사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느낌이 좀 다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조금 더, 예, 저 안쪽으로 경사를 지게 하기 위해서 어, 이 각도를 조절하시면 되는데요. Y축에, Y축의 회전을 조금 더 할 겁니다. 아래쪽으로. 자, 이렇게, 어, 버-, 어, 숫자를 직접 입력하셔도 되지만은요, 보시면서 이렇게 조절을 해 주실 수가 있겠죠. 한 요 정도가 각, 어, 적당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각도 조절까지 끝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여기에 회사가 발전된 연혁을 순서대로, 예, 기-, 예, 작업을 하기 위해서 도형을 하나 삽입을 할 겁니다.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하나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 위에 적당한 위치에 하나를 그려주십니다. 자, 그리고 이 도형은 바로 스타일 중에서 강한 스타일을 하나 고르실 건데요. 자, 지금 요 정도 요 위치에서 초록색으로 강한 효과 녹색 강조 육 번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크기는 적당히 하셔도 되지만, 어, 좀 어느 정도 잡아드린다면 한 일 점 오 정도로 하고요. 높이는요. 그 다음에 너비는 삼 센티미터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리고 이 안에다 글을 쓰셔야 되는데요. 글자 크기는 홈에서 십팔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흰색 글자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하게 하고요. 그림자 넣겠습니다. 텍스트 그림자. 자, 이렇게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예, 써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천십 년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수 있도록, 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도형을 몇 개를 순서대로 만들어 내시는데요. 컨트롤 키를 눌러서 자, 이렇게 차례차례 만들어내는데요. 아, 좀 너무 낮게 했네요. 자, 이렇게 그대로 올라가서 자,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키를 눌러서 자, 이렇게 자, 간격을 보시면서 하시면 더 좋겠죠? 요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선택을 해서요. 높이 조절을 하시고 간격이 생각처럼 맞춰진 것 같지 않다 그러면 자, 이거는 서식에서 맞춤에서 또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세로 간격 동일하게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맞춰 놓고요. 간격이 음, 가로 간격도 맞춰 놓는 게 좋겠네요. 자, 물론 똑같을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자, 가로 간격까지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 내용을 고치고 자, 내용을 좀 더 추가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번에는 각각 연도에 글을 좀 어, 부연 설명을 써야 되는데요. 자, 이거는 텍스트 상자로 하겠습니다. 삽입 메뉴 누르신 다음에 어, 텍스트 그룹에 보면요. 텍스트, 텍스트 상자 중에 가로 눌러서 적당한 크기로 그려서 자, 글자를 간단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자를 네, 맞춰보도록 할 텐데요. 자, 글자도 네, 진하게 하고요. 그림자 넣고요. 흰색으로 예, 자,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 역시도 그대로 예, 반복하시려면 컨트롤 예, 눌러서 이렇게 예, 복사를 해 놓으시고 내용만 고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죠. 자, 이렇게 맞춰봅니다. 보조선을 맞춰서 이제 내용이 쭉 입력되도록 할 것이고요. 자, 이 내용은 나중에 고치고 그 다음에는 이 선을 그려서 어, 화살표 연결선을 만들어서 예, 효과를 줄까 합니다. 자, 이 연결선은요. 자, 연결선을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할 거라서요. 삽입 메뉴에 도형에서 선 중에 어, 꺾인 연결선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천십 년 버튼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올 건데요. 자, 누르시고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아래로 내려올 때까지 이렇게 드래그 해서 각도 자, 조금 잡고요. 자, 요 정도. 네. 자, 하나를 선택을 해서 먼저 작업을 할 텐데요. 윤, 어, 선의 종류는, 선의 종류는 자, 윤곽선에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굵기는 일 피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요거 작업을 여기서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도형 서식에서 선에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일 피티에 선 종류를 대시라고 하는데 이 대시 종류를 파선으로 선택을 해주셔요. 자, 파선은 이거네요. 위에서 네 번째 거 파선을 선택을 해서 자, 이걸 그대로 이제 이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뭐 복사하셔서 크기만 줄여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다시 그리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크기가 좀 다르니까요. 다시 그려서 한꺼번에 서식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꺾인 연결선을 자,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정을 하고요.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꺾인 연결선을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그려보고요. 자, 한 다음에 같이 서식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선을 놓쳤네요. 자, 어, 하나만 더 그려놓고 같이 선을 바꾼다면, 아, 제가 자꾸 네, 손을 놓치네요. 자, 그래서 이제 그려진 선들을 선택을 해서 자, 이렇게 선을 선택해서 같이 조절하시는 것도 예, 괜찮습니다. 자, 선의 굵기는 일 피티로 하고요. 선의 종류, 어, 선색은 흰색으로 하겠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대시 종류는 파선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같이 한번 바꿔 보셨는데요. 복사해서 쓰기에는 또 크기가 좀 달라서 일일이 어, 그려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이 아래쪽에 포인트를 동그라미 타원으로 그려서 마무리를 좀 할까 합니다. 자, 원을 그리는데요. 정원을 그릴 때는 Shift 키를 눌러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크기는요, 한 영 점 삼 정도 좀 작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영 점 삼 정도 이렇게 예, 그리신 다음에 자, 이거를 도형 스타일에 예, 어, 주황 강조 이로 설정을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선에 맞춰서 이렇게 그려주실게요. 자, 요 다음에 놓고요. 자, 이렇게 포인트를 잡고 그대로 각 지점마다 어, 복사를 할 텐데요. 자, 컨트롤 쉬프트를 동시에 눌러서 자, 복사를 하시는데 조심하셔야 될 것이 좀 작은 크기라서 자, 이거를 드래그 컨트롤 쉬프트 눌러서 드래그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른 것이 눌러질 수가 있어서요. 자, 그래서 이거를 선택해서 컨트롤 C를 눌러서 컨트롤 V 아, V를 하셔도 되고 컨트롤 D를 하셔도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자, 컨트롤 C보다는 제가 D를 사용을 할게요. 자, 컨트롤 D를 눌러서 자, 이거를 어, 약간 옆에다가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컨트롤 D 누를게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개 필요하죠? 자, 이렇게 네 개를 놓고요. 자, 이거를 각각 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작게 만들어 놓고 이동해서 좀 어려웠는데요. 뭐 크게 해서 한꺼번에 크기를 사이즈를 줄여 놓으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요, 이 위치가 조금 제각기라서 선택을 한 다음에 서식에서 맞춤, 그 다음에 중간 맞춤으로 만들어서 자, 위치를 조금씩 방향키로 조절을 해서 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주 연역을 한번 만들어 보셨는데요. 간격이 약간은 조금 더 수정을 해야 되겠지만, 자, 이렇게 주제, 명확하게 보일 수 있도록 연역을 만들어 보셨고요. 자, 이 화살표가 조금 예, 옆으로 좀 가주는 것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넉넉하게. 자, 이렇게 해서 어, 회사 소개서를 만드는 것 중에서 연역 슬라이드를 한번 만들어 보셨습니다.